지금 알타바 저점 매수하기 괜찮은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비트코인 반등이 나오면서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 중에 알타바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한 번씩 급등이 나왔었거든요. 한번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빗썸에서 보게 되면 위드나 템코 그리고 블로서리 같이 이런 빗썸 잡코인들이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 출발하지 않은 잡코인 중에 알타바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주봉으로 봤을 때 이 하락세기형 여기를 뚫고 지금 안착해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잡아봐도 괜찮을 것 같고, 당장 중요한 구간 몇 군데 있는데 여기랑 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저기까지가 얼마나 되느냐, 현재 오늘 저점부터 해가지고 한 35%, 그 다음 중요한 구간이 한 50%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12.7, 12.8 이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 중요한 구간 여기가 정말 중요한데 80%가 넘는 이 상승 구간까지 한번 상승 노려볼 수 있다. 그리고 여기를 뚫게 된다면 진짜 크게 한번 상승 나올 수 있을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동평균선 주봉으로 봤을 때 61선 여기까지만 가게 된다면 한 140%, 그리고 여기까지가 한 240% 정도 상승 나올 수 있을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